Toca boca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토카고스트입니다. 오늘 제가 할 것은요, 오늘도 묵혀놓고 방치한 <laughs> 이거 메뉴. 제가 이 전 영상에서는 이제 맨 첫 번째 거에는 최근에 나온 가족의 그거 가족 저택 메뉴를 했고, 그 다음에 에피타이저 먹고 디저트 먹고 이제 메인까지 달려왔습니다. 제가 고추랑 이 랍스타를 미리 준비한 이유는 이 둘은 있네? <laughs> 있었네? 제가 이거 가지러 갔다 왔는데요. 있네요? <laughs> 여러분들은 저처럼 뻘짓 안 하시기 바랍니다. 시간 손해예요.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. 아무튼 그랬다. 그래 갖고 감자. 이제 메인 음식을 먹어볼게요. 이거는 약간 fish and fry였나? 그거 같고요. 얘는 약간 샌드위치 같고, 얘는 모르겠어요. <laughs> 맛있어 보여요, 그냥. 이게 진짜 맛있어. 아니, 일단은 둘 다 이거로 일단 에피타이저 먹고 이제 본 메뉴 들어가자. 이거 먹고, 내가 새우 좋아하니까 내가 새우를 먹자. 좋은 생각인 것 같아. 겁나 맛있네요. 이런 새우 메뉴 많이 많이 내주기 바랍니다. 토카라이프 월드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